아, 이거 좋을 것 같은데. 저희가 좋은 것 같은데. 운무 그냥 주구장창 가도 되거든요.
그래요?
예. 근데 이제 얘네도 저희 멧돼지 올 거예요.
네. 일단은 흑마 세게 가다가, 흑마 일단 좀 생존기라도 빼놓은 다음에, 저, 제가 기회, 제가 기회 될 때 일단 붙을게요.
예.
왜냐면 저 발이, 네, 지식 넣고 붙을게요.
예.
일단 흑마 한번, 첫 매즈는 일단 흑마 까고,
음.
도법대랑 똑같이 하면 될 거야.
네.
어, 근데 이제,
어차피 어, 흑마가 나한테 딜을 못 넣으면 도적 혼자서 날 못 잡으니까.
음, 그치. 내가 폭망 찍고 온 사람 중발통 때 지원해줄게. 아닌가? 충파가 낫나? 충파. 폭망이나?
아, 폭망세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경계도 있어. 콜해줘. 그 어차피 뭐, 예, 그 처음에 불고 자르는 것도 좋은데 유- 유출 위주로 한번
아, 간만 잘라봐요.
조금 더
해봐요.
네.
기다려야 합니다.
아, 깔았네.
오케이. 물었어요. 저 자리 안 좋나?
네.
영혼 불사르기.
네.
방특이 하는 사람 나 지금. 괜찮아.
악영.
나왔어요.
오케이.
아들의 날 질주.
나 혼절.
소멸. 목조.
네. 수도 지식 일자.
질주.
네.
분할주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오케이.
급가.
무기칼 꼭 돌아요.
네.
영혼 불사르기.
한번 따려고 하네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케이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오케이. 저는 수도사 붙어요.
네. 하고 있어요.
호려. 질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저 공을 쓰고,
연막.
교과에 주고, 난 생존기 하나도 안 빠졌어.
질주. 악영. 실명.
오케이. 이쪽으로 붙었어. 오케이. 그럼 스턴에
저 수도
도적
여기.
가요.
극장.
응.
깃발.
아직
광학.
나 벽체 빠졌어.
페타 유도.
이거 끝나면 뭐 하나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예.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전질주. 도적 기회고치.
오케이. 고치 빠졌어. 고치 빠졌어.
원기주.
네.
운무 와요. 운무 와요. 운무 와요.
흑말 회피 끝. 질주.
오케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교란. 공포.
구속달. 저 팽이차기.
네. 저 일단 흑마 가고 있어요.
질주.
네.
수도 가세요.
영혼 불사르기.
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급가.
네. 흑마 지시.
해방된 강화주.
오케이.
생석.
미출자.
수도사 극장.
일 못하고 있어요, 지금.
되지 않았습니다.
흑마 지금 뒤에 하나도 못하고 있어요.
짤.
고통해제.
네.
괴물.
수도사는 힐 아예 못하고 있어요.
질주. 재생력.
생석,
영혼 불사르기.
조금 더
어둠의 재생이요.
재활.
나오고.
오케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질주. 만화차. 강화주 끝. 원기주.
미출자.
네.
중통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저도, 저도, 수도 가요.
해탈 소환. 영혼 불사르기.
또 스턴.
네.
수도사 개고치. 호력.
터치 나오고.
고치 빠서 이거 밀어요, 그냥.
질주. 오숙.
밀어요, 밀어요.
도적 그쪽으로 가.
오케이, 나 격제 주고 풀피야.
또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영혼 불사르기. 팽이차기.
오케이.
아들의 말림.
저, 후, 오케이, 나이스.
악영.
나이스 땡기기.
하나차. 방학.
오케이.
원기 영혼 불사르기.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그마. 그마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만 끝.
수사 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질주. 소환진 이동.
마비.
국가.
아, 저도 수도.
기다려야 합니다.
네.
해탈 이동.
아직 준비가
해탈 소환.
피씨.
되지 않았습니다.
윤활주.
오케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전진. 교란. 소멸. 영혼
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불사르기. 목조.
저 비스.
오케이, 나이스.
저 도적 잠깐 갈게요.
네, 저도.
남각. 질주.
다시 흑마.
도적 극장.
도적 스턴이야. 도적 극장.
공을.
영혼 불사르기.
공포까지 도적.
회피 질주.
법사 가봐요. 아, 흑마 가봐요, 흑마.
네.
오케이.
됐어.
중통.
도적, 도적, 도적.
피씨.
박역.
원기주.
오케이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, 아니, 아니야.
영혼 불사르기.
수도, 수도 가요, 수도 가요.
네.
아직 준비가
도적 두고.
아니, 저 지금 이거 가고 있어요.
되지 않았습니다.
네.
아직
흑마 가고 있어요, 흑마.
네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흑마 딜 하나도 못하고 있어요.
네.
생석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케이.
아직 준비가
오, 아.
질주.
도적 스턴, 아, 흑마 스턴.
흑마 극장. 흑마 개고치.
그렇지.
나,
얘네 힐 밀려서 못.
오숙.
이겨요, 이겨요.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소환진 이동.
네.
방학.
방하. 나 그냥,
공포.
네.
나 이거 딜 하나도 안 아픈 사람.
교란. 전진. 질주. 마비.
오케이. 지금, 지금 좋아요.
영혼 불사르기.
어?
팽이차기.
재생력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수도 지씨. 보내요, 이거.
오케이.
수도사 극장.
그리고 비격까지.
연막.
네.
교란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공포 짤.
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공포. 질주. 소멸.
그러면,
소환진 소환. 마비. 영혼 불사르기.
비스.
오케이.
그럼 다시 흑마.
원기주. 질주.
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일출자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여기 갔다.
좀 더
질주.
전 도적.
기다려야
공을.
오케이.
공을, 저 공을.
악영. 국가.
같이 안 좋아.
아드레날린. 하나차.
너 경계 줘. 아. 오케이.
질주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따라, 따라가.
얘 지금 집, 펫,
불통해제.
아직 사용할 준비가
펫 없는데 모르고
영혼
안 됐습니다.
있어요, 뭐, 지금.
불사르기.
잡아요, 이거는. 때리면 돼요.
예. 저는 이거 수도 갈게요.
질주.
네.
그마.
흑마 스턴.
중통.
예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만 끝. 윤활주.
흑마 짤.
흑마 개고치. 해탈 이동.
오케이.
나이스! 이거, 곧 수도.
오케이, 이거.
오숙. 생석.
잡았다, 잡았다. 다 갔다 갔다.
강화주. 질주.
팽이차기 이 초. 일 초.
해방 영혼 불사르기.
그래도.
깃발.
다시 흑마, 다시 흑마.
공포.
네.
질주. 전진. 영혼 불사르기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방학. 공명 조각살. 하나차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도적극장
도적, 도적 스턴까지.
흑마짤.
질주
흑마 질식.
예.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원기주 호력 만화차
어, 이거 너무,
예.
네.
흑마 보내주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.
질주
공을 풀고.
영혼 불사르기
빡딜, 빡딜.
질주
자, 마비.
공포까지.
예.
의지 만화차
땡기고.
오케이.
막역.
막역, 오케이.
나이스.
교란.
이십 점?
오. 제.